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기억영어, 기초를 넘어 유창성으로 라는 백서의 일부입니다. 영어 공부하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저도 그런데 영어 기초는 뭐랄까 어느 정도 다졌다고 생각하는데 그 다음 단계요.
네네.
그러니까 정말 내 생각을 막힘없이 표현하고 또 원어민이랑 편하게 소통하는 그 유창성의 단계. 거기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좀 막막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 고비가 있죠.
네, 바로 이 자료가 그 지점을 파고드는 것 같습니다. 소위 말하는 고급 단계로 가는 길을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핵심은 그런 그 1,500개의 핵심 문장을 확실히 내 걸로 만든 다음 그 다음 단계군요.
맞습니다.
단순 암기나 뭐 문법 규칙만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영어를 쓸 수 있게 되는 과정이랄까요.
네, 바로 그겁니다.
마치 우리가 모국어 배우듯이 자연스럽게 영어를 구사하는 단계로 나아가는 그 경로를 안내한다고 하니까 한번 제대로 탐구해보죠.
네, 이 자료에서 강조하는 바는요. 이미 학습자 안에 구축된 그 지식체계, 그러니까 그 1500 문장이 있잖아요.
네.
그 위에다가 어떻게 하면 더 복잡하고 좀 추상적인 언어 요소들, 예를 들면 뭐 다양한 시제나 표현법, 문법 규칙 같은 것들을 효과적으로 쌓아 올릴 수 있느냐, 이 점입니다.
아, 쌓아 올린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지식을 막 덧붙이는 게 아니고요.
네.
기존의 지식하고 새로운 지식이 유기적으로 통합되는 과정이라는 거죠.
유기적 통합이요?
네. 비유하자면 벽돌을 그냥 하나씩 막 쌓는 게 아니라 이미 있는 구조물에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또 확장하는 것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듣고 보니까 그냥 무작정 어려운 단어 외우고 복잡한 문법 파고드는 거랑은 접근 방식 자체가 완전히 다른 느낌인데요.
그렇죠. 시작점 자체가 다르죠.
어쩌면 당신의 영어 실력을 정말 한 단계 제대로 끌어올릴 실마리가 여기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어떤 구체적인 방법들이 제시되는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네.
자, 그럼 이 심화학습 경로가 구체적으로 어떤 단계들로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료에서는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가 언어 법칙 연결 단계라고 하는데요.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네, 첫 단계에서는요. 학습자가 이미 익숙하게 만든 그 1,500개 기초 문장 구조 있죠?
네, 그 기반이에요.
네, 그 위에다가 영어의 실제 사용 규칙, 그러니까 어법, 말하기 법칙이죠. 그리고 문법, 문장 규칙, 이것들을 연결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연결시킨다.
네, 여기서 핵심은 연결입니다. 완전히 뭐 새로운 걸 배운다기보다는 이미 아는 것에 덧붙여 나가는 거죠.
아, 그 말씀은 우리가 흔히 하듯이 뭐 딱딱한 문법책 처음부터 끝까지 막 외우는 그런 방식은 아니라는 거군요.
네, 아닙니다.
내가 이미 입에 좀 붙은 문장들 있잖아요. 거기에 문법 규칙을 바로 적용해서 그 쓰임새를 익힌다. 이런 뜻이네요.
정확합니다. 예, 이게 기존 학습법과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추상적인 규칙을 먼저 배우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사용 예시.
네.
그것도 내가 이미 아는 문장에 규칙을 녹여내는 겁니다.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카장탁.
아주 기본적인 문장들이요. 문을 연다, 문을 닫는다, 문을 노크한다, 문을 잠근다, 문을 푼다. 이런 것들.
네, 정말 기본이네요.
네. 이런 문장들이 이미 당신의 기억 폴더, 뭐 말하자면 머릿속에 저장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죠. 이 문장들은 아마 그 1500개의 핵심 문장에 포함될 법한 것들이고요.
그렇겠죠?
자, 여기에 시제라는 문법 규칙을 적용하는 겁니다.
아, 시제. 네.
과거 시제, did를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주 자연스럽게요. I opened the door. I closed the door. I knocked on the door. I locked the door. I unlocked the door. 이렇게 변형해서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규칙을 외운다기보다는 원래 문장에 과거의 의미를 더하는 방법을 뭐랄까 체득하는 거죠.
네네, 그 느낌으로.
미래 시제 will do도 마찬가지입니다. I will open the door. I will close the door. I will knock on the door. I will lock the door. I will unlock the door. 처럼요.
오, 이렇게 접근하니까 훨씬 직관적이네요, 진짜로.
네, 이미 아는 문장에 살짝 변화만 주는 거니까 문법 규칙이 막 딱딱하게 느껴지기보다는 덜 부담스럽고 아, 이게 실제 이렇게 쓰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네, 그게 중요합니다.
혹시 다른 종류의 규칙에 대한 예시도 있을까요?
아, 물론입니다. 서법. 예를 들어서 뭐 뭐 해야 한다는 어떤 의무를 나타내는 거 있잖아요. Have to 플러스 동사 원형 V.
네, have to. 많이 쓰죠?
네. 이것과 마찬가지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불을 켜요, 불을 꺼요. 이것도 아주 익숙할 만한 문장이죠.
그렇죠.
여기에 이 규칙을 적용해 보는 겁니다.
아,
그러면 I have to turn on the lights, I have to turn off the lights 처럼 불을 켜야만 한다, 불을 꺼야만 한다는 의미로 자연스럽게 확장될 수 있는 거죠.
아하.
중요한 건 이 방식이 그냥 추상적인 규칙 암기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미 머릿속에 각인된 구체적인 문장을 기반으로 하거든요.
네.
그래서 문법과 어법을 살아있는 용례로 체득하게 된다는 것. 이게 핵심입니다.
살아있는 용례.
네, 문법 규칙이 그냥 공중에 둥둥 떠다니는 이론이 아니라 내가 진짜 말하고 쓸 수 있는 구체적인 표현하고 직접 연결되는 거죠.
그렇군요. 1단계는 결국 이미 다져놓은 그 기초 위에 문법이라는 뼈대를 세우는 건데 아주 실용적이고 직관적인 방식으로 세우는 작업이네요.
맞습니다. 탄탄하게요.
그럼 두 번째 단계는 뭔가요? 자료에서는 공간에서 행위로 확장이라고 표현하던데 이건 또 어떤 개념이죠? 공간에서 행위로 간다. 이게 바로 와닿진 않는데요.
아, 네. 좋은 질문입니다. 이 단계는 우리가 언어를 사용하는 방식을 조금 더 역동적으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동적으로요?
네. 1단계까지는 주로 어떤 특정 시점의 상태나 단편적인 동작에 좀 집중했다면요.
2단계에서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일어나는 연속적인 행동들, 이걸로 언어 표현을 확장하는 겁니다.
아, 연속적인 행동들.
예를 들어서 내 방에는 책상이 있다. There is a desk in my room. 이런 정적인 공간 묘사나 아니면 나는 문을 연다. I open the door 같은 단일 행위 묘사에서 좀 벗어나는 거죠.
아하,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이야기, 뭐 내 하루의 활동 같은 것들을 시간 순서대로 쭉 이어서 영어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단순히 사물이나 장소를 막 나열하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안에서 실제로 무엇을 하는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바로 나의 행위가 중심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어떤 활동을 영어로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네, 자료에 나온 예시를 보면 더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예를 들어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기까지의 과정, 이걸 한번 쭉 따라가 보죠.
네, 일상이네요.
그렇죠. 한국어로는 보통 머릿속에서 이런 식으로 생각의 흐름이 이어지잖아요. 아침 한 8시쯤 깼다, 침대에서 나왔다, 화장실로 갔다, 물 틀었다, 간단히 세수했다, 옷 갈아입고 집 나섰다, 차 탔다, 회사 갔다. 이런 식이요.
네, 머릿속으로 그려지네요.
이것을 이제 각 단계별 행위를 중심으로 영어로 자연스럽게 연결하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I wake up usually around 8 a.m. in the morning. Then I get out of my bed and I go to my bathroom. I turn on the water and I wash my hands and face quickly. After that, I change my clothes. Then I get out of my house and I get in my car. Finally, I go to my office.
와.
각 문장 자체는 1단계에서 익힌 기본 구조와 규칙을 활용하는 건데요. 이것들을 이렇게 연결해서 하나의 스토리, 이야기를 만드는 거죠.
와, 이렇게 쭉 연결해서 보니까 진짜 내가 영어를 사용해서 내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 강하게 들겠어요?
네, 그 느낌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방에 침대가 있다. 이런 정적인 묘사가 아니라 나는 침대에서 나와서 화장실로 간다. 처럼 동적인 이야기, 하나의 연속된 장면으로 확장되는 거군요. 와, 훨씬 생생하게 느껴지는데요?
바로 그겁니다. 언어가 단순히 사물을 지칭하거나 상태를 묘사하는 걸 넘어서요. 시간의 흐름 속에서 나의 경험과 활동을 담아내는 훨씬 더 역동적이고 서사적인 도구가 되는 과정인 거죠.
서사적인 도구.
네. 이 단계는 결국 언어를 통해서 자신의 삶을 구체적으로 서술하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 자체가 영어로 표현될 수 있는 아주 풍부한 소재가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1단계에서 규칙을 익히고 2단계에서 그 규칙을 활용해서 나의 행동을 시간 순서대로 묘사하는 법을 배우고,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죠.
네.
행위에서 심미로 감정 통합 단계입니다.
와, 이건 앞선 단계들보다 훨씬 더 고차원적인 능력을 요구할 것 같은데요. 행위를 넘어서 내면의 심리까지 다룬다는 거니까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이제 언어 표현의 깊이를 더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깊이요.
네, 단순히 무엇을 했다는 어떤 객관적인 사실을 나열하는 것을 넘어서요. 그 행위에 대한 나의 생각, 감정, 느낌, 의견, 가치관 뭐 이런 것들 있죠.
네, 주관적인 것들.
네, 그런 추상적이고 주관적인 내면의 심리 상태를 언어에 자연스럽게 통합시키는 겁니다.
아, 그 말씀은 예를 들어 2단계에서 나는 회사에 갔다 이렇게 표현했다면 3단계에서는 오늘 아침 회사 가는 발걸음이 유난히 가벼웠다라거나 좀 피곤했지만 그래도 책임감 때문에 회사에 가야만 했다 처럼 그 행동에 동반된 나의 감정이나 생각을 덧붙여서 표현하는 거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아주 좋은 예시네요.
아, 네.
바로 그렇게 함으로써 학습자는 자신의 내면 세계를 훨씬 더 섬세하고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목표는 거의 뭐 모국어 화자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자재로 표현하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표현력을 갖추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그 정도 수준까지.
네, 단순한 정보 전달을 넘어서 어떤 미묘한 감정의 결이라든지 복잡한 생각의 뉘앙스까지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2단계도 구체적인 예시를 보면 더 잘 와닿을 것 같습니다. 자료에서는 어떤 예시를 들고 있나요?
네, 자료에서는 농구라는 취미 활동을 예로 들어 설명하는데요.
아, 농구요?
네, 2단계 수준에서는 뭐 나는 매주 일요일에 친구들과 농구를 한다. 이 정도로 표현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사실 전달이죠.
네, 3단계에서는 여기에 감정이나 개인적인 선호도를 더하는 겁니다. 한국어로는 아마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제 취미는 농구예요. 아, 물론 농구 경기 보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사실 제가 직접 뛰는 걸 훨씬 더 좋아해요. 그래서 매주 일요일마다 친구들이랑 실내 코트에서 농구를 하죠. 막 땀 흘리고 나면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기분이라 정말 최고예요. 이런 느낌이죠.
네, 감정이 느껴지네요.
이것을 이제 영어로 표현하면서 감정을 통합하면 뭐 이런 식이 될 수 있습니다. My hobby is basketball. Of course, I like watching games, but honestly, I actually love playing it much more. So every Sunday, I play basketball with my friends on an indoor court. Breaking a sweat like that feels amazing, and it's the best way for me to relieve stress.
아, 여기서 보는 것도 좋아하지만 like watching it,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는 하는 것을 훨씬 더 좋아한다. Actually love playing it much more. 이렇게 강조하고 또 땀 흘리는 것이 놀랍게 느껴지고 스트레스 해소에 최고다.
네, 그렇죠.
Feels amazing and it's the best way to relieve stress 처럼 자신의 선호도나 감정을 훨씬 더 강하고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부분이 들어가는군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농구를 한다가 아니라 왜 좋아하는지, 어떻게 느끼는지까지 전달하니까 훨씬 더 입체적이고 개인적인 이야기가 되네요.
네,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 단계에 이르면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를 넘어섭니다.
자신을 표현하고 또 타인과 더 깊이 있게 공감하면서 관계를 맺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수단이 되는 거죠.
강력한 수단?
네, 언어를 통해서 자신의 정체성이나 가치관, 감정을 얼마나 효과적이고 또 진솔하게 전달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이 되는 매우 높은 수준의 언어 구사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이렇게 1단계에서 규칙을 유기적으로 익히고 2단계에서 자신의 행동을 연결해서 묘사하고 3단계에서 거기에 감정과 생각까지 불어넣는 과정을 거치면 정말 영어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능숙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네요.
네, 체계적인 과정이죠.
그런데 이 세 단계를 관통하는 어떤 핵심적인 철학 같은 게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단순히 이렇게 정해진 순서를 그냥 밟아나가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아요. 이 자료는 이 세 단계의 심화학습 과정에 겉보기에는 좀 분석적이고 단계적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 본질은 매우 일관되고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강조합니다.
아, 본질은 자연스럽다.
네, 그 핵심 철학은 바로 이 모든 언어적 확장이 나, 즉 자기 자신이라는 씨앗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자연스럽게 펼쳐나가는 결과물이다 라는 관점입니다.
아, 그건 굉장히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나라는 씨앗에서 시작된다.
네.
그럼 뭐 외부에서 새로운 문법 규칙이나 어려운 단어를 계속해서 막 주입하고 쌓아 올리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잠재력, 그러니까 그 1,500개의 핵심 문장과 나의 경험, 생각, 감정이라는 그 기초 위에 자연스럽게 가지를 뻗고 잎을 피우면서 성장해 나가는 과정으로 본다.
네, 아니죠.
이런 말씀이시군요.
정확합니다. 네, 학습자 자신을 언어 학습의 중심에 놓는 거죠.
아,
그 사람이 이미 가지고 있는 지식, 경험, 생각, 감정 이것들을 씨앗으로 보고 이게 영어라는 언어 형태로 유기적으로 발현되고 성장하는 그런 자연스러운 과정으로 보는 겁니다. 마치 식물이 자라듯이요.
네네, 식물이 자라듯이.
네, 외부의 지식을 억지로 가져와서 내 안에 끼워 맞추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영어가 자연스럽게 자라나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도와주는 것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억영어 심화학습 경로가 추구하는 핵심적인 철학, 이자 마침 다른 학습법들과 좀 차별화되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기억영어 백서의 일부를 통해서 영어 기초를 넘어 유창성으로 나아가는 심화학습 경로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1단계 언어 법칙 연결, 2단계 행위로의 확장, 그리고 3단계 감정 통합이라는 이 체계적인 단계를 쭉 살펴보았는데요.
네.
특히 저는 그 마지막에 말씀해 주신 이 모든 과정이 외부 지식의 주입이 아니라 나라는 씨앗에서부터 영어가 자연스럽게 자라나도록 돕는다는 그 접근법, 이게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언어 학습을 바라보는 좀 새로운 시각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 흥미롭게도요, 이 자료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러한 체계적인 학습 과정이 단순히 영어 실력 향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우리의 더 근본적인 능력, 즉 고차원적인 인지 능력과도 깊이 연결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면서 마무리되거든요. 다음 장에서 그 인지과학적인 의의를 더 깊이 탐구하겠다고 예고하고 있고요.
아, 인지 능력과도 연결된다고요? 단순히 외국어를 하나 더 잘하게 되는 걸 넘어서 뭐랄까 생각하는 방식이나 문제 해결 능력 같은 뇌의 작동 방식 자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의미인가요?
네, 이 자료는 바로 그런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언어 구조를 익히고 또 자신의 경험을 서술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그 과정 자체가 상당한 인지적인 훈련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와, 흥미롭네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혹시 당신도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단지 그 언어 실력만 늘었다고 느끼셨나요? 아니면 혹시 그 과정 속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라든지 아니면 생각하는 방식 자체에도 어떤 미묘한 변화나 영향을 느꼈던 경험이 혹시 있으신가요?
아,
예를 들면 뭐 다른 언어의 표현 방식을 배우면서 좀 더 유연하게 사고하게 되었다거나 아니면 문화적 차이를 이해하면서 세상을 좀 더 다각적으로 보게 되었다거나 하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한번 곱씹어 보시면 재미있는 발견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네요. 언어학습이 단순한 기술 습득을 넘어서 우리 자신에게 어떤 더 깊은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내용이 당신의 영어학습 여정에 그리고 어쩌면 그 너머의 여정에도 새로운 영감과 질문을 던졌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